브랜드가 한국이나 미국 거라 하더라도 대부분 오이엠으로 중국 공장에서 생산을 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계 주요 시장인 미국 관세를 올리게 되면 로봇 청소기의 물량과 재고는 중국에 쌓이게 될 겁니다. 그 재고를 소진하기 위해 중국은 어떻게 할까요? 로바티비, 안녕하세요. 이번 로바티비에서는 미국의 트럼프 이 기 집권과 우리나라 비상계엄 발발 사태 이후 로봇 청소기 시장과의 상관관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제일 회 로청의 날 행사 관련 공지와 이벤트 안내를 간단하게 드릴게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은 미국 대통령 취임식이기도 하지만 제일 회 로청의 날이기도 합니다. 로청의 날은 이십일 세기 우리의 문명에 새롭게 등장하여 우리 일상을 신세계로 이끌어준 고마운 로봇 청소기를 생각하고 기리는 날인데요. 로봇 청소기 공동구매 및 역대 최대 세일, 로봇 청소기 온라인 경매 및 다양한 이벤트 진행, 로봇 청소기 브랜드 투표 및 시상식 등을 기획하고 있으니 국내 로봇 청소기 최대 커뮤니티 효녀로청에 미리 방문하셔서 시상식에 반영될 투표와 이벤트에 꼭 참여하시길 바라며, 트럼프 이 기 집권과 로봇 청소기 시장의 상관관계 그리고 우리나라 비상계엄 이후 급변하는 정세와도 접목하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에 이어 트럼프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또다시 미국 대통령 당선이 확정되면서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는 큰 긴장감이 맴돌고 있는데요. 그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트럼프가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취임과 동시에 미국 보호무역 정책을 강화할 것이 확실시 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에는 멕시코와 캐나다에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제품의 이십오 퍼센트를 부과하는 데 필요한 모든 문서에 서명하겠다고 하였고, 중국의 모든 제품에 추가로 십 퍼센트의 관세를 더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가장 큰 타깃이었던 중국의 관세를 올릴 것은 당연히 예상을 했었지만 형제의 나라인 캐나다까지도 관세 폭탄을 적용한 것에 대해 우방국이라도 특별 대우를 바라는 건 어렵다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우리나라 역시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이 이루어지지 않을 전망은 희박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만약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이 이루어진다면 당연히 미국에 유리하게 협상하려는 압박이 클 거라 예상이 되고요. 앞서 트럼프는 한국을 머니 머신, 즉 현금 인출기라 지칭하며 주한 미군 방위 분담금으로 연간 백억 달러, 약 십사조 원을 지불하게 할 것이라고 밝힌 바도 있습니다.
뭔 개소리야!
트럼프가 당선되자 아이엠에프는 내년도 한국 성장률 전망을 이 점 이에서 이 점 영 퍼센트포인트로 낮추었고, 골드만삭스는 이 점 이에서 일 점 팔 퍼센트포인트로 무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낮추어 전망하기도 하였습니다. 미국은 또 최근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프리카 공화국 측 브릭스 국가들에게 달러 패권에 도전할 경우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 으름장을 놓았고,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부품인 에이치비엠의 중국 수출을 통제하겠다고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중국은 맞불 작전으로 갈륨, 게르마늄, 안티몬, 초경질 재료와 흑연 등의 미국 수출을 통제한다고 바로 발표했는데요. 이들 소재는 반도체와 태양광 패널, 첨단 레이더와 군수용으로 사용되는 품목이기도 합니다. 벌써부터 미중 무역 전쟁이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트럼프의 집권. 점점 안개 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막막하기만 한데요. 그래도 우리는 다행히 트럼프 일기 때의 경제를 겪어보았기 때문에 그때의 데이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 일기 재임 기간 동안 미국으로의 모든 수입품 관세 평균 삼 점 삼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올랐고 중국산 육십 퍼센트 관세율을 적용하기도 했는데요. 타국의 반발과 중국과의 무역 전쟁으로 결과적으로 미국 입장에서 큰 성과를 보이지는 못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트럼프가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 사십오 대 대통령으로 재임하던 시절 금융시장 추이를 보면 미국 대형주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은 연 십이 점 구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높은 상승률로 보이지만 그 전인 사십사 대 대통령 오바마 이기 때 십일 점 육 퍼센트, 트럼프 이후인 사십육 대 대통령 바이든 때 연 십이 점 사이 퍼센트인 걸 보면 실질적으로 큰 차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달러는 오히려 트럼프 일기 때 연 마이너스 이 점 삼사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오바마 이기 때 연 오 점 팔구 퍼센트 상승, 바이든 임기 때 연 삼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한 걸로 봤을 때 오히려 트럼프 때의 약달러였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 때 코로나라는 변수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었지만 바이든 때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있습니다. 트럼프 일기 때의 환율도 살펴보면 집권 초기 천이백 원대였다가 중기에는 천백 원 전후로 가다가 코로나 이후 천이백 원 이상 올랐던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트럼프 이기 때에도 강달러를 싫어하는 트럼프는 환율이 오르는 걸 경계할 것이라는 전망이 다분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현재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하면서 천사백 원 정도로 환율이 오른 상태에서 한국의 비상계엄 사태가 발발하면서 환율이 더욱 급등하긴 했습니다만 장기적으로 국내 정국이 안정이 되면서 환율도 점점 안정을 되찾지 않을까 생각은 됩니다. 트럼프 역시도 이기 집권 후 연방준비제도를 압박하여 금리를 본인 손으로 좌지우지할 가능성이 있고 그의 바램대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만일 종식이 된다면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한 높은 물가를 안정시킬 수 있고 환율 역시 보다 안정적으로 가지 않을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환율이 왜 중요한지 나중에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로봇 청소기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전 세계 대부분의 로봇 청소기 공장은 중국에 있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브랜드가 한국이나 미국 거라 하더라도 대부분 오이엠으로 중국 공장에서 생산을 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계 주요 시장인 미국 관세를 올리게 되면 로봇 청소기의 물량과 재고는 중국에 쌓이게 될 겁니다. 그 재고를 소진하기 위해 중국은 어떻게 할까요? 중국 내수를 강화하고 미국 이외의 나라의 수출을 보다 많이 하려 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저가로 한국에도 팔아치울 가능성이 있지만 전쟁이 끝나지 않을 경우 환율이 높아 결과적으로 우리가 피부로 느끼는 로봇 청소기의 소비자 가격은 그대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나라 정세가 풀리지 않아 환율이 추가적으로 더욱 치솟게 된다면 수입하게 되는 로봇 청소기 가격도 더욱 치솟을 가능성이 크겠죠. 이는 우리나라 전체적인 경기 침체를 겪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되니 비단 수입 물가만 걱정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반대로 국내 정세가 안정을 되찾고 전쟁도 종식을 하게 될 경우에 그야말로 환율은 안정이 되면서 중국의 저가 물량을 저렴하게 수입할 수 있게 되어 국내 소비자로서는 보다 나은 가격으로 로봇 청소기를 구입할 수 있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정발과 해외 직구 로봇 청소기 모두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변수와 경우의 수들이 있기 때문에 제 얘기가 틀렸다라고 반박을 하신다면 저로서도 할 말은 없습니다. 자, 앞서 드린 말씀을 정리해보자면 트럼프의 고관세 정책과 전쟁이 지속될 경우, 그리고 국내 정세가 불안정하다면 국내 로봇 청소기 가격은 상승하고 시장은 악화될 것입니다. 고관세 정책과 전쟁이 지속될 경우, 그리고 국내 정세가 안정이 될 경우 국내 로봇 청소기 시장은 현상 유지가 될 것으로 보이며 그래도 그래프는 상승 곡선을 유지하리라 보고요. 고관세 정책이지만 전쟁 종식될 경우, 그리고 국내 정세가 안정될 경우 국내 로봇 청소기 가격은 하락하고 시장은 급상승 및 활성화 곡선을 이룰 것으로 전망해보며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로봇 청소기 산업의 성장력 자체가 기본적으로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시장의 영향에 묻을 수도 있기는 합니다만, 무엇보다 국내 정세가 빨리 안정이 되어서 경기가 되살아나고 나아가 로봇 청소기 시장도 더욱 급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저희는 이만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앞서 안내해드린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십일 로청의 날 트럼프 미국 대통령 취임식으로 걱정만 하시지 말고 로봇 청소기 커뮤니티 효녀로청에 들어오셔서 머리도 식힐 겸 우리의 즐거운 일상을 로봇 청소기 다양한 행사와 함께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미리 효녀로청에 들어오셔서 이천이십사년 십이월부터 진행하는 다양한 브랜드 투표와 이벤트 참여를 하시고 일월 십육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하게 되는 공동구매 그리고 로봇 청소기 경매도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 로바티비는 오늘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